참피디님, 참피디님, <laughs> 여덟 개에 삼만 원 하는 군만두가 진짜 가져왔습니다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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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, 왜? 안 먹어.
<laughs> 왜요?
너무 비싸.
아, 조선호텔 겁니다.
어디 건데? 조선호텔?
<laughs> 맞습니다.
삼만 원이라고 군만두가? 여덟 개?
네.
미쳤나봐. 야, 고급지긴 하다. 박스가 오천 원인데?
<laughs> 와, 맞습니다.
야, 씨. 이게 삼만 원이야? 야, 일단 수제만두네. 엄청 고급지긴 하자. 이게 얼마나 맛있는지 기준이 없잖아.
네.
내가 가성비로 먹는 만두 있어요. 저 가져와봐.
네, 여기 있습니다.
어. 이거는 일 킬로그램에 엄청 많이 들었거든?
네.
여기에? 이거는 육천칠백오십 원이에요. 이거 두 개 같이 구워서 얼마나 차이 나는지 먹어보자.
네, 다 구웠습니다.
자, 일단 이거는 우리가 흔히 보는 중국집 군만두 스타일이고 다르긴 다르네.
네.
이거 하나에 삼천 원대 아니야.
맞습니다.
이거 두 개면은 이거 일 킬로그램 사는 거 아니야? 야, 이거 가득 찼네. 한번 잘라보자. 야,
와, 오, 푸짐하게 들어있긴 하네요.
야, 육즙 봐.
음.
와, 육즙 떨어지는 거 봐. 자, 요 느낌. <clears throat> 차이가 많긴 하네.
네, 차이가 많네요.
음, 일단은 기본부터. 그냥 중국집에서 이걸로 서비스 주나 보다. 그 다음에 지금 육즙 뺐으니까 육즙 안 빠진 버전으로. 다른 음식이야. 일단 씹자마자 채즙하고 육즙이 그 조미된 맛과 함께 고급스럽게 싹 퍼지면서 고기가 한가득이 들었어. 야, 이거는 내가 먹어본 군만두 중에 가장 고급스러워. 뭐 비교 대상이 없어. 먹어봐. <laughs> 이거부터 먹어봐.
흔히 먹었던 군만두 딱 그 맛입니다. 음? <laughs> 우와.
빡 터지지?
음.
뻑뻑함도 없고 그냥 진짜, 진짜 수분이 막.
와, 그 샤오롱바오 그거 그대로 먹는 맛인데.
음. 근데 안에 고기가 그냥 만두 한 세 개 만들 것처럼 들어있지.
네. <laughs> 속이 진짜 꽉 차있어요.
이거 승자를 꼽을 수 없다. 이거는 선택의 영역이야. 생존해야 되면 이거 먹고, 나는 작은 사치를 하고 싶다.
네.
만두를 너무 좋아한다, 군만두를. 그럼 이거. 그래서 이거는 비교 대상이 아니다. 너무 다르다.